네, 안녕하세요. 송진아입니다. 오늘은 이제 보드를 타시기 전에 해야 할 side slipping, 또 side slipping을 이용한 pendulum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Side slipping은 이제 엣지로 균형을 잡는 연습을 하는 건데요. 양팔을 벌리시고 두 다리를 살짝 구부려 줍니다. 그리고 슬로프를 등을 지고 있는 상태에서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중심은 항상 몸 가운데 주시고요. 시선을 항상 아래로 떨어뜨리지 마시고 항상 높이 시선을 멀리 봐주십니다. 다음은 toe side slipping인데요. Heel side와는 반대로 앞 발가락에 힘을 주고 시선은 슬로프를 향해서 정면으로 바라봐 주시고 양팔을 벌리신 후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시선은 앞을 보고 쭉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앞 발꿈치에 힘을 주시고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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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시면 됩니다. 뒤가 안 보이신다고, 가는 방향이 안 보이신다고 겁먹지 마시고요. 그냥 그대로 쭉 내려오시면 side slipping이 연습이 되셨다면 side slipping을 이용해서 슬로프를 이동할 수 있는 pendulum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는데요. 낙엽이 떨어지는 모습과 같다 해서 일명 낙엽이라고 불리웁니다. 자, 일단 시범을 보시면 시선은 자기가 가는 방향 쪽으로 보시고 한번 왔다가 다시 다음 갈 곳으로 시선을 옮겨줍니다. 중심은 가운데 주시되 이제 가는 방향 쪽에 앞 다리를 살짝 눌러주시면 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데요. 시선도 같이 따라가 줍니다. 다시 반대쪽으로 시선을 돌려주시고 반대쪽 다리에 힘을 눌러주게 됩니다. 가는 방향 쪽에 앞다리에다가 약간 프레스를 주면서 시선은 가는 방향 쪽으로 쭉 가신 다음에 다시 반대 방향으로 시선을 봐주시고 반대 다리에 힘을 주시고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.
예, heel side pendulum은 toe side와는 반대로 발꿈치에 힘을 주고 시선은 똑같이 가는 방향에 시선을 주고 가는 방향에 다리에 힘을 주어서 쭉 내려갑니다. 내려갔다가 다음 진행 방향으로 시선을 돌려주시고 쭉 내려갑니다. 지금 내려가는 모양이 낙엽이 떨어지듯이.
Okay, it ain't gon' happen though, 'cause ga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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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low. You know, party tonight at Illusions, which bring this conclusion. If I plan on jamming, then my 6'4 best keep screaming. So hold on, 'cause I'm jamming through the alleyway.
오늘은 side slipping과 pendulum을 연습해 보았는데요. 충분히 몸에 익히신 후 내일은 턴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내일 뵐게요.